안녕하세요. 홈미케닉 에이포스입니다. 오늘은 이야기를 조금 해볼 건데요. 평소에 생각만 하던 내용인데 갑자기 영상으로 이야기하고 싶어졌어요. 바로 자전거 브랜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뭐 자전거, 그러니까 완성차뿐 아니라 뭐 용품, 파츠 모든 걸 다 포괄하는 내용이 될 겁니다. 오늘 이야기를 하고 싶어진 이유는 모순적이게도 저가 브랜드들 때문이에요. 쉽게 말하면 짭이고, 좀 더 자세히 이야기하면 뭐 스토리가 없는 브랜드들을 뭐 지칭하는 말인데, 오늘은 편의상 그냥 저가 브랜드라고 할게요. 저도 찾아보면 뭐 자각하지 못하는 사소한 영역은 있을 수 있겠지만 저는 저가 브랜드를 사용하지 않는다고 할 수 있습니다. 몰라서 안 쓰는 건 아니고요. 뭐 그렇다고 뭐 제품의 퀄리티를 무지성으로 의심해서 안 쓰는 것도 아닙니다. 오늘은 그런 브랜드를 안 쓰는 이유를 비롯해서 뭐 기본적인 저의 브랜드 소비에 대한 스탠스를 설명드리기 위한 영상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하려면 빌드업이 조금 필요해요. 지금 당장 쇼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을 이야기할 텐데 이거는 백 퍼센트 뇌피셜입니다. 진짜로 전문가와 이야기를 나누고 싶을 지경이에요. 이거는. 우리나라는 아무래도 유교 사상 때문이겠죠. 유럽의 콜로세움과는 아주 많은 비교가 될 정도로 쇼 문화가 발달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모르는 걸 수도 있겠지만 단어 자체도 없는 것 같아요. 뭐 어떠한 배경을 가졌건 간에 국내에서는 쇼라는 단어가 부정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어서 그런지 잘 거론되지 않게 되고, 결국 자전거 대회 같은 걸 쇼 비즈니스라고 자각하지 못하는 게 아닌가라는 지극히 주관적인 결론에 다다르게 됩니다. 뭐 제 이론이 맞든 틀리든 쇼라는 단어가 부정적이든 긍정적이든 그런 거를 다 제쳐두고 자전거 대회가 쇼 비즈니스라는 건 팩트입니다. 스폰서, 그러니까 브랜드들이 이익을 위해 비용을 들여 대회를 운영하고 상금을 걸어 플레이어를 모집합니다. 이런 쇼를 개최해서 소비자들에게 브랜드를 홍보하거나 새로운 놀거리 내지 돈 쓸 거리를 제공하는 겁니다. 당연히도 이는 동호인들에게 순기능으로 작용합니다. 우리가, 그러니까 동호인들이 즐기는 로드나 엠티비는 앞서 말한 스포츠를 모사하는 취미입니다. 콤을 공략하거나 뭐 팽라를 하거나 뭐 싱글, 파크 다운, 결국 프로 선수들이 보여주는 모습을 모사하는 겁니다. 물론 이게 재밌으니까 하는 거죠. 저도 좋아합니다. 하지만 앞서 이야기했듯이 프로 선수들이 뛰는 대회는 결국 자본주의와 부합하는 쇼 비즈니스라는 겁니다. 이 쇼 비즈니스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의 취미가 존재할 수 있었던 거고, 앞으로도 자전거 대회들이 계속 유지가 되어야 우리가 모사할 수 있는 스포츠가 발전하게 되는 겁니다. 물론 자전거를 타기 위해서 이런 내용을 다 공부해야 하냐면 당연히 절대 아니에요. 자전거 그냥 타도 엄청 재밌고 너무 좋은 취미예요. 저도 이를 존중하고 응원하는 게 당연한 입장이고요. 저도 그랬듯이 처음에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즐기면 됩니다. 가벼운 마음이기 때문에 더 편하고 언제든지 다른 취미로 대체할 수도 있고 그런 거죠. 그러다가 이제 어떤 분들은 이게 너무 재밌어서 다른 취미로는 대체가 안 되니까 이 자전거라는 취미가 너무 중요해져서 찐 자덕이 되는 거죠. 그리고 또 어느샌가 이제 뭐 다시 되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게 되면 자전거와 생활을 분리할 수 없는 이제 저 같은 영역에 들어서게 되는 겁니다. 자전거와 생활을 분리할 수 없다라는 건 말 그대로 자전거가 없는 일상생활을 상상조차 하기 힘들다는 겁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제게 있어 자전거는 취미적으로든 직업적으로든 매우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그래왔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기 때문에 자전거 시장이 계속해서 존재하기를 바랍니다. 솔직히 이제는 자전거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의 의무감에 대한 프라이드까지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브랜드를 소비하는 겁니다. 브랜드 제품들이 웬만하면 퀄리티도 좋고 에이에스도 좋고 아이디어나 originality 같은 것도 있고 다 좋아요. 물론 잘 찾아보면 저가 브랜드들 중에서 뭐 조건을 웬만큼 충족시켜주는 제품들도 있겠죠. 하지만 그럼에도 결국엔 제가 브랜드를 소비하는 가장 결정적인 차이는 우리가 즐기는 자전거 문화를 형성하는 데 있어서 기여한 부분이 있는가? 결국은 이 결정적인 차이 때문에 제가 브랜드를 소비하는 겁니다. 하지만 당연하게도 선택은 소비자의 권리이기 때문에 제가 무언가를 강요하거나 할 수는 없습니다. 결국 이런 소비 스탠스는 저와 같은 소수만이 공감하는 내용이라는 걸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이런 소외감에 실망했더라면 자전거라는 직업을 현실적으로 접할 수도 없었겠죠. 다만 제가 이런 영상을 찍어 올리면서 바라는 건 그저 올바른 시선입니다. 저런 사람들이 있어 왔으니까 자전거라는 취미가 더 풍요로워졌겠구나 라고 인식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마무리해볼게요. 오늘 준비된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나 영상 외에 자전거에 관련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홈미케닉 에이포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